자, 갑니다. 강화해서 나무캐기 버전 2.2입니다. 제가 이번에 칭호를 따왔어요. 칭호를. 나의 칭호는? 이제야 적용이 되네. 나의 칭호는? 아, S! <laughs> 졸라 높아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이게 내가 나로 인해서 나온 게 루비 상자일 거예요.
기꺼이 목표 위치는
이게 엄청 좋은 거거든. 상점에서 20가스, 이게 2천만원. 이거를 들고 시작하는 거예요.
기다리게 하지 마.
이건 초심자의 상자고. 그래서 시작부터 24강 표창 2개와 이런 것들을 들고 시작합니다. 그냥 강화하고 시작해. 뭐 21강 이런 거로 파티캐 해주고요. 저기요, 근데 님들 랜선 좀 뽑아줄래요? 도저히 렉 걸려서 못하겠네요. 이렇게 랜 뽑하면 혼자 남거든요. 제 목걸이는 아마 B등급일 거예요. 그 얘기 들어보니까 공방에서 이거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경마장에 종원쌤 있잖아. 종원쌤한테 베팅하고서 종원쌤이 1등 못하면은 종원쌤 욕을 그렇게 한대. 어? 지금 욕바지예요, 욕바지. 어? 공방 욕바지야. 종원쌤 씹새끼 말하면서 막 욕을 졸라 하나봐. 욕바지예요. 그 목걸이 받았어요, 제가. 야, 이 사람도 욕 많이 한대잖아. 그럼 저는 이 컴퓨터랑 2인 데이트하러 갈게요. 강퇴당할 사람 들어오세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 관종 같은 애들이 꼭 있어가지고 들어와요. 이러면 이제 컴퓨터를 넣는 거죠, 얘 대신에. <laughs> 그냥은 못 넣고 사람 강퇴하면서 넣을 수 있거든. 아, 이거 방제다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강퇴당한 사람도 뭐 짜증나거나 하진 않을 거야. 그지? 이거 내가 방을 파서 그런 게 아니라 님들이 방 이렇게 파도 들어와요. 관종들 <laughs> 많다니까? 진짜야. 이렇게 방 파면 들어와요. 강퇴당하러. 진짜예요. 진짜야. 종원님이 목걸이를 보유 중입니다. 종원님이 칭호를 보유 중입니다. 무슨 목걸이이고 무슨 칭호인지는 채팅을 쳐보면 S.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저는 S 칭호를 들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초심자의 상자, 이거는 그냥 기념으로 가지고 있을게요. 자, 24강 표창, 23강 자동차, 22강 장풍. 어떻게 3개 이렇게 나왔네? 자, 이렇게 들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하면은 바로 이제 파티퀘스트 들어가 주시고요. 파티퀘스트 들어가서 입장. 뭐 한두 방 치면 클리어하고 나올 거야. 아, 그리고 그게 있어요. 님들 치트키가 있는데 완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클릭을 잘해봐. 여기. 그런데 클릭 잘하면 치트 1 발동하면서 200원 줘요. 자, 갑니다. 그리고 이거 파밍을 하기 전에 여기 있는 시민으로 퀘스트 받아주고요. 잡초 50개 캐고. 졸라 빨라. 이제 위에 거 캐고. 일단 이거 내가 들고 있는 이걸로만 퀘스트를 하면 되겠어. 그래, 아버지, 이거 나무캐는 아버지는 1분마다 공격력 증가하는데 지금 당장 졸라 약하기 때문에 그냥 꺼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조금 이게 바뀌었네요. 그래픽이. 원래 여기 creep이었는데 아기자기한 느낌을 주네. 그래, 저는 애초에 돈을 지금 많이 벌고 시작할 거기 때문에 바로 자동 시스템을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3만원이에요. 3만원. 도박장 코인 자동 이동기를 구매. 요게 이런 게 생기는데 요거를 여기에다가 넣어놓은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 이동기가 활성화가 돼요. 이렇게 해놓고서 여기에서 코인을 사는 거임. 왜 이 자동 기능이 필요하냐? <laughs> 이렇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동 기능 없으면 조금 힘들어. 15강 자동 강화에, 16강 자동 강화에, 14강. 자, 그리고 이거 텍스트를 끌게요. 여기 계속 올라가거든. 장풍을 가지고 파티 퀘스트. 그리고 잠깐만, 이게 도박장이 좀 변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가 어떻게 변했나? 일단 종원쌤이 이제 1등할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갔대. 그냥 종원쌤이 짱임. 그래서 이건 뭐야? 복불복. 아, 이거, 오, 이 새로이 생긴 도박 시스템인데요? 이거 한번 해보자. 이렇게 들어와서 위에 있는 시민, 아, 뭐야 이거. 얘 많이 못 꺼내? 5마리밖에 안 들어와지네? 시민을 내리면 뭐야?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우와! <laughs> 우와! 어떻게 한 거냐 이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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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안 돼! 거기 똥이라고. 아, 이렇게? 이런 게 생겼네? 3배 꽝, 0.5배 꽝, 2배 꽝, 0.5배, 2배. 뭐야? Max 5개. 아, 5개까지 넣을 수 있다고? 나는 또 5배까지 불릴 수 있다는 건 줄 알았더만. 아, 이런 게 새로 생겼네요. 여기는 돈 주는 곳이고, 퀘스트가 또 됐네? 17강부터는 쓰도록 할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도박장 코인의 가격을 저렴하게 바꿔주는 이거 하나 일단 사고요. 처음 구매 가격이 10원, 아니 만원. 한번 구매할 때마다 10배씩 비싸지는 거예요. 다음에 살 때 10만원이에요. 플라스틱 상자를 획득. 15강 새 총이 나왔지만 자동 강화. 파티 퀘스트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딱 30강까지만 나름 빠른 속도로 한번 올려보고, 여기는 컴퓨터를 아까 넣어놓은 곳이었고요. 종원쌤한테 한번 도박 좀 해볼까? 확률 좀 늘어났다고 하니까 30만원 생겼는데 30만원 한번 종원이한테 한번 걸어보고, 도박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데리고 와서 종원이한테 배팅 빵빵빵 한 다음에 여기에는 시민을 출발시키면 종원이가 일단 보지 말고, 자? 자? 어? 종원이가? 30만원 뭐 그만 버니까요. 예, 그만 벌죠. 예. 아니, 종원이가 그 1등할 확률이 올라갔다며. 어떻게 된 거죠? 믿던 종원이한테 통수도 오지게 맞았고요. 이게 공방에서 종원쌤이 그렇게 욕을 먹는데 이것 때문에. 자식들, 어? 더 욕해, 더 욕해. Defiler를 풀로 채워줄 거예요. 근데 이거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아, 일주일 동안 휴방을 할까? 일주일 동안 휴방하고 나무 좀 캐다가 1등 칭호 따서 금이환양을 할까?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했는데, 무튼 이 게임 진짜 재밌어요. 근래 해본 게임 중에서 진짜 역대급이야. 그 모바일 게임에서도 자동 사냥 기능이 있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 그런 느낌이 든다니까? 그래가지고 자다가 자다가 보면은 아, 좋은 거 좀 떴나, 아, 얼마나 모였나 막 그게 궁금해가지고 잠에서 깨고 다시 한번 막 조작해가지고 조금 더 치밀하게 세팅해놓고 막 그러고 있어요. 8시간 동안 30강 간신히 찍었다고요? 8시간 동안 30강 간신히 찍은 정도면은 무난해, 무난해. 늦지도 않은 거예요. 오히려 빠르다면 빠른 것 같은데? 아니다, 느린 거다. 졸라 못하네요, 니마. 졸라 느리네. 게임에 재미가 없구만. 저 보세요. <laughs> 장난이고요. 4시간 안에 해야 되는 거야. 느려도 4시간 안에 했어야 돼. 느려도. 당연히 4배속으로 해야죠. 이것 때문에 노트북을 새로 사야 되나 고민 중이라니까. 데스크탑을 하나 더 살까? 이번에 월급 받으면은 올인해가지고 데스크탑 하나 더 사? 이거 모바일 게임 출시하세요. 이거 모바일 게임으로 나와 빨리. 벌써 19강까지 뛰었어요. 지금 100원짜리 코인으로는 내 돈을 다 소모시킬 수가 없어서 1000원짜리로 도박의 질을 올려보도록 하죠. 아니, 뭐 이거 유닛 같은 거 가격 변화 없나? 3,500원 그대로고 5만원 그대로네. 아, 이거 30강까지 근데 너무 금방 가게. 내가 솔직히 보여드리고 싶은 거 하나가 뭐냐면 33강을 보여주고 싶어. 33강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 게임은 33강 띄우기나 다름없어요. 33강부터 새로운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이건 띄워본 사람이면 공감을 할 거고 안 띄워본 사람은 무슨 말인가 싶을 텐데, 아, 이거는 글쎄요, 내가 말로 알려줄 수도 있지만 직접 한번 해보시면서 왜 33강이 필요한지, 여러분들 이거 뭐 유튜브 내 영상 뭐 방송 이런 거 다 떠나서 님들 꼭 해보세요. 컴퓨터가 있는 사람이면 꼭 해보십시오. <laughs> 진짜 재밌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주의하세요. 님들의 컴퓨터가 일주일 동안 켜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조심해야 돼요. 왜 세이브 로드 안 하냐고요? EUD 맵은 세이브 로드가 안 돼요. 37강까지 간 거 아니냐고요? 칭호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칭호랑 목걸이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 칭호 보여요? S. <laughs> 저 S예요, 칭호. 파티캐는 안 하나요? 아, 까먹고 있었어요. 감사. 이거 솔풀 안 되지 않나요? 내가 그래서 말해줬잖아요. 못 봤으니 그렇죠. 점점점. 아, 뭐야, 뭐 속상한 겁니까 설마? 방을 팔 때요, 강퇴당하실 분 들어오세요 이렇게 방을 파요. 그러면은 강퇴당하고 싶어서 들어오는 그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걔네를 강퇴하는 대신에 컴퓨터를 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 솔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알람 설정을 해놔야 되는 거야. 어? 늦게 들어와가지고 잘 모르잖아. 빨리빨리 들어와가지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알람 설정 딱 켜놓고 시작하자마자 딱 알짜 꿀팁 딱 이런 거 받고 딱 시작하는 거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벌써 19강까지 올라갔고요. 여기가 지금 초급 사냥터인데 초급 사냥터 좀 있으면 벗어날 수 있겠는데? 이제 20강으로 꽉 채우고 이거 맨 위에 올라갈 때쯤 되면은 레이스랑 뭐 하이템플러랑 막 섞이는 약간 그 정도 그림이 그려질 거야. 다음 거 깨고요. 21강이 레이스인가? 맞나? 종쌤, 이 방 멀티로 한다면 막 깨거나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무슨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어. 이거 클리어는 41강을 띄우고 판매하면 클리어예요. 클리어가 있는 게임이긴 해요. 그 강화하는 이런 류의 게임은 클리어 없이 계속 주구장창 끝까지 올라가는 그런 거잖아 원래. 우리 막 모바일게임 그런 거 해봐도. 근데 이 게임은 클리어가 있긴 해. 있긴 해. 명목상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명목상 있어. 명목상. 스타는 한계가 너무 금방 나타나서 싫어져요. 아, 갈대님 지금 맵 제작에 지금 크나큰 괴로움을 겪고 계시는구만. 그럴 때 잠깐 쉬는 것도 방법이죠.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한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 쉬다 보면 또 뭔가 방향이 잡힐 겁니다. 이게 리마스터가 됐는데도 최적화가 안 된 부분, 이거 되게 실망스러운 부분이긴 해. 원래 파티퀘스트는 혼자서 하는 게 아니야. 여럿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파티퀘스트인 건데 혼자서도 부실 수 있다. 돈 쌓였는데 더 좋은 걸로 안 하나요? 일단은 500만원짜리 유닛 제한 늘리기 이거부터 살 거예요. 원래 500원으로 시작하는데 한 번 살 때마다 10배씩 뺏어서 지금 500만원짜리. 다음에 5천만원. 사냥터 바로 하기요? 글쎄, 뭐 이런 시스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우리 유즈맵의 한계상, 갈대님이 얘기했지만 유즈맵의 한계 때문에 너무 편리한 기능들을 이것저것 다 넣어버리면 맵이 느려져요. 렉이 심해집니다. 블리자드가 해결을 해줘야 돼요. 애초에 이게 게임이 CPU 코어를 하나만 사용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2018년도인데? 제가 쓰는 CPU가 코어가 12개인데 12개 중에서 한 개밖에 사용을 안 해요, 스타크래프트 할 때. 그래서 컴퓨터가 아무리 좋아도 렉이 걸리는 거야. 코어를 하나밖에 안 쓰니까. 내가 CPU가 12개 코어니까 내 CPU 성능의 12분의 1밖에 못 발휘하는 거죠, 스타크래프트 할 때는. 스타2도 코어 2개인가? 그밖에 안 쓴대. 옛날 게임이라. 21강 레이스 맞네. 사냥하는 곳에 맨 위에 입구 있는 것 같아요. 더 가까운 듯. 없어요, 없어. 뭐야 이거. 아, 여기 출구인가? 아, 일로 내보낼 수가 있네? 입구는 있는데 여기 출구가 하나 새로이 생겼네. 원래 없었거든요, 이게 이런 게. 오, 와, 눈썰미가 좋으시네요. 한번 내보내볼까요? 밖으로 나가지네. 오, 이게 새로이 2.1, 2.2 버전에서 새로이 생겼나봐. 오늘 방송으로는 30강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아, 호유님 오셨어요? <laughs> 어제 카카오톡에 계셨나 보네. 오픈 카톡에. 그거는 나중에 내가 오픈 카톡을 따로 촬영을 해가지고 그거를 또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릴까 해요. 그 대박이었잖아 어제, 그지? 편집을 좀 열심히 하겠지. 어제 진짜 재밌었죠 그거. 저도 37강이 뜰 줄은 몰랐어요. 근데 그쯤 되면은 내가 이거 강화, 이거 나무캐서 강화해서 나무캐 이거 하는 사람들 다 보면은 마지막에 지를 때 자기가 띄운 최고 유닛의 데미지를 안 봐요.
<laughs> 관심이 없거든. <laughs> 다 관심이 없어. 내가 뽑은 유닛이 딜이 얼마인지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 종원쌤 유튜브 편집 툴 뭘로 하나요? 저는 프리미어 프로랑 애프터 이펙트 그리고 포토샵 사용합니다. 내가 쓰는 거 말고 다른 건 잘 몰라. 나한테 필요한 것만 배우자는 그런 주의라서. 자, 이제 일로 보내면 되겠네요. 프리미어 프로 쓰려면 애프터 이펙트를 같이 쓰는 게 좋나요? 아니요. 애프터 이펙트를 쓰려면 프리미어 프로를 같이 쓰는 게 좋아요. 좀 달라. 프리미어 프로는 편집, 그러니까 컷 편집 전용이라고 보면 되고, 컷 편집할 때 되게 편하고, 애프터 이펙트는 효과 주는 거예요. 애프터 이펙트로 컷 편집하기가 힘드니까, 불편하니까 프리미어 프로로 작업을 하고 애프터 이펙트로 효과 주고. 근데 사실상 애프터 이펙트만 써도 상관이 없다. 애프터 이펙트만 써도 상관이 없지만 기본적인 작업을 할 때는 프리미어 프로가 편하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를 오히려 더 많이 쓰죠. 저는 효과 많이 안 주니까. 나는 편집할 때 효과 많이 주는 사람들은 애프터 이펙트 반드시 써야 되고, 저처럼 이제 방송도 혼자 편집도 혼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편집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컷 편집 위주로만 하는 거예요. 내가 편집 실력이 구데기고 못해가지고 컷 편집만 하는 게 아니라, 아, 구데기라고 실력이? <laughs> 새끼가 너보다 잘해 임마! 너보다 잘해. 아무튼 그런 거야. 그래서 얘기 나온 김에 편집자 구합니다 님들. 많이 드릴게요 제가. <laughs> 드릴 수 있는 만큼 드릴 테니까 좀 일 좀 해주세요. 저 대신에. 일하기 싫어 죽겠어. 네, 지금까지 편집자 구하면서 약간 제 마음에 들게 편집해주시는 분이 한 번 계셨는데 그분은 너무 느리더라고 편집이. 그분한테 맡길 걸 그랬나봐. 느려도. 지금 와서 좀 후회가 되네요. 편집자를 구할 수가 없어. 컴퓨터가 좋아야 돼 편집하려면. 만약에 진짜 내가 편집자를 딱 구하는데 편집자가 되게 내 맘에 쏙 들게 그런 실력을 가지고 있지? 그럼 내가 300만원짜리 컴퓨터 일단 사주고 시작할게요. 지원하세요. 내가 300만원짜리 컴퓨터 사주고 시작할게. 대신 월급은 5만원. <laughs> 장난이고 정말로 300만원짜리 컴퓨터 사주고 시작할 용의가 있습니다. 좀 지원 좀 해주세요 편집자분들. 실력이 있으면. 편집이 귀찮은가 봐요. 아, 행구님한테는 똑같은 얘기를 몇 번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내가 언제 귀찮다 그랬어. 내 시간이 없다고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나 방송하고 편집하고 그러면은 시간이 없다고. 너무 힘들다고요. 너무 힘들다고. 사람이 일어나가지고 밥만 먹고 맨날 일만 하고 있다고. 아무것도 못해. 일만 하고 있어. 방송하고 편집하고 편집하고 잠자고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방송하고 다시 방송하고 편집하고 일어나서 편집하고 방송하고 업로드하고 썸네일 만들고 그러고 있다고. <laughs> 졸라 오래 걸려요. 그리고 인코딩도. 내가 롤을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인코딩 하는 동안에, 인코딩이 되고 있는 동안에 롤 한 판씩 하는 거야. 당연히 귀찮기도 하지.
귀찮은 것도 있어. 근데 귀찮은 것도 귀찮은 건데 너무 힘들어. 혼자서 다 하려니까. 파란 컴퓨터가 vessel이랑 이런 게 움직이는 걸 보니까 뭐를 때리러 가는 거야 지금. 얘가 뭘 때리러 가는가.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무적이 아닌 유닛이 있나봐. 그거를 때리러 가는 거예요. vessel은 왜 움직이는 거죠? 이레디를 걸러 가는 거야. 자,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 이쪽인가? 내가 실제로 이 어택을 눌러봤을 때 무적이 아닌 유닛이 있다면 그 녀석을 때리려고 움직이는 겁니다. 이 자식의 궤적을 보자. 어? 이거 때려줘요. 이거 무적 아니야, 이거. 저 가스통. 이거 가스통이 무적이 아니야. 그래서 자꾸 컴퓨터 유닛이 움직인다. 아닌데? 무적인데? 뭐야? 방금 소리 안 났었는데? 그치, vessel이 움직일 이유가 없었잖아. 저글링도 안 때려주고. 그래서 얘는 왜 움직이는 걸까요? 모르겠어. 왜 움직이는 건지 잘 모르겠다. 금상! 생각해보니까 이 vessel에 그 마법이 없거든? Irradiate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왜 움직이지 진짜로? 발키리도 공격이 없는데 왜 움직이지? 왜 움직이는 걸까? 궁금하다. 생성된 위치가 다른 곳이면 그 유닛을 예를 들어 여기다가 생성을 하고서 컴퓨터 유닛을 여기에 생성을 하고서 트리거를 써서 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켰을 경우, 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켰을 경우 원래 태어난 위치인 일로 회귀하려는 그런 본능이 있다고 컴퓨터한테. 그래서 계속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임. 이쪽으로. 그런 거구나. 그런 게 또 있었네. 맵 제작 고인물들이 <laughs> 맵 제작 고인물들이 내 모습을 많이 본단 말이야. 맵 제작계에도 고인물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슬슬 파티계에 센 놈 넣자고? 이 구역에 센 놈은 나야. 그러면 뮤탈로 하자. 뮤탈로. 퀘스트 완료. 고급 사냥터 입장권을 구매를 해서 이제 고급 사냥터로 이동할 거예요. 그리고 님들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게 하나 있는데요. 그렇긴 한데 애들이 방어력을 달고 있단 말이에요. 250 막 이렇게. 이게 실제로는 방어력이 아니라 쉴드 양이에요. 무한히 리젠되는 쉴드의 양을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방어력이라고 표현을 해놓은 거임. 그래서 지금 내 하이템플러 공격력이 792거든요. 하이템플러 공격력 792야. 근데 얘 방어력이 750이잖아요. 그러면은 실제로는 42씩 들어가야 되잖아, 데미지가. 근데 여러 마리로 다구리를 치면은 딜이 잘 박혀요. 그러니까 쉴드가 까이고 딜이 들어가는 거지. 딜이 잘 박혀. 그래서 방어력에 너무 연연한, 이 건물이 가지고 있는 방어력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다구리를 치는 게 이 게임의 어떤 공략법 중 하나예요. 다구리. 그냥 치던 거 하나만 쳐야 돼. 이것저것 이거 치고 저거 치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에다 몰아서 놓는 게 딜이 제일 잘 박혀요. 이거는 방어력이 아니고 쉴드라니까? 꼭 두 번 얘기하게 해요! 방어력이 아니라 쉴드라고! 무한히 리젠되는 쉴드. 근데 실제로는 무한히 리젠을 못 시켜. 트리거가 그 반복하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쉴드가 뚫리고 딜이 들어가요, 실제로. 그래서 하이템플러가 원래는 딜 로스가 많이 나야 되는데 이렇게 해도 괜찮아. 무조건 그냥 많은 물량으로 다가 후들겨 패는 게 짱이야.
보다보니 캐는 게 더 이상 나무가 아닌데 맵 이름 잘못된 거 아닌가요?
아스트랄님 1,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나도 그 생각 했었는데 처음 할 때. 아니 나무는 4개밖에 안 캐. 정글숲 아니네, 여기 좀 있네. 나무 처음에 잡초 캐고 숲을 캐고 정글 숲 캐고 숲을 캐. 겨울나무를 캐고 일반 나무를 캐고 오래된 나무를 캐고 그 다음에 갑자기 돌멩이를 캐기 시작해요. 세계수 이런 걸 좀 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세계수. 아버지한테 제일 약한 거라도 잡게 해주세요. 안 돼요. 왜냐면은 아버지가 그 공간을 차지하는 거임. 봐봐. 아버지가 지금 딜이 118이에요. 근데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제일 약한 게 템플러잖아. 792야. 얘 한 마리를 꺼내고 아버지를 넣어야 돼. 손해잖아요. 아버지는 그냥 밖에서 쉬고 있으라고 하세요.
종쌤 영상 유튜브로 잘 챙겨보고 있어요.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
아, 플루토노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런 얘기 할 때는 보통 10,000원씩 쏘던데, 아, 그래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박놀이 해달라고? 돈이 좀 남으니까 한번 해볼까? 이번에 그러면은 1가스짜리 도박을 한번 해보자. 잠깐만. 아, 아니구나. 이거 비활성화 해놓고, 초보자 사냥터도 그 공간 공유예요. 여기가 꽉 차면은 초보자 사냥터에도 안 들어가져요. 마리수 공유해. 똑같아. 자, 1가스짜리 두 개를 사서, 자, 뭐 할까? 이거 근데 이거 야바 이거 복불복 이게 생겼는데 이거 잘 안 뜨는 것 같아요. 지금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꽝만 떴거든요? 역시 도박은 종원쌤 아니겠습니까? <laughs> 종원쌤 경마 한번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2가스 따면은 2.7배. 가자, 종원아! 아, 길막. 그렇지! 그렇지! 얘만 이기면 돼! 아, 좋아요! 아, 돈 오지게 불렸는데? 8가스 한 번 더? 자, 이거 8가스로 종원이한테? 이거 만약에 따면 얼마 되는 거냐, 이거? 30가스 넘어가겠는데? 이건 좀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위에 좀 적을 때. 지금이야, 지금. 아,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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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그렇지, 뒤로 가고. 그렇지. 울트라 어디 있어? 울트라. 그렇지. 아, 좋아요! <laughs> 뭐야. 24가스밖에 안 되네? 30가스 넘어갈 줄 알았는데. 아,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한 번 더? 이걸 한 번 더? 26가스? 답은 종원쌤이다. 저는 저를 믿습니다. 잘 달려줄 거예요. 안 보고 갑니다. 아, 쫄린다. 아, 종원아, 달려와! 어! 어! 아, 이게 뭐야!
아, 마지막에 울트라가 그거를, 이거 딴 줄 알았는데, 방금 솔직히. 아, 충격이 좀 크다. 머리 아파. 네, 돈이 금방 모이니까요. 이거 퀘스트 완료되면은 또 많이 줄 거야. <laughs> 사사하고 나올 거 예상하고 소리 바로 내려버리기. <laughs> 이거 도박할 때 종원쌤 욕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욕바지라니까? 이 게임 욕바지예요. 내가. 많이 욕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제 친구가 너무 원해요. 피라. 어서와 피라. 방금 종원쌤한테 올인해서 나왔습니다. <laughs> 빡쳐서 나왔어? 종원이가 못 땄어요? 종원이 잘 달리는데? 컨디션이 안 좋았나 보네. 이 게임은 약간 그 개미 같은 근성을 가지고 해야 돼. 뭐 이렇게 되게 진행이 느린 것 같아? 도박을 안 해서 느린 거예요 하고 점을 <laughs> 찍는 거 도박을 해달라는 거지. 보고 싶어? 나보다 더 좋아해 이런 거. 알았어, 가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일단은 그냥 가고, 이거 크리스탈 모아서 50개 차면은 보상 엄청 많이 주거든요? 뭐 100가스 막 이렇게 줄 거야. 그거 한 번에 가자. 그거 한 번에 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종원쌤한테. 이거 꽉 찰 때까지 이것만 좀 기다립시다. 이 초심자의 상자 거슬리는데 가스 없애면 안 돼? 아, 그거 거슬려요? 그럼 여기다 놓을게. 이러면 안 거슬릴 거야. 형 오늘 안에 <laughs> 30강 못 볼 것 같아요. 아니야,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금상? 금상자를 까면은 가끔 0짜리가 나와요. 30강짜리 금방 할 수 있어요. 지금 내한테 쿠폰이 몇 개 있니? 강화 쿠폰 18개? 아, 얘를 여기다 넣어놓으면 되겠다.
한번 해보자.
아, 여기 아닌데?
시간이 돼.
여기에 넣어놓으면 되겠다. 이러면 안 거슬리지. 스트리머도 고정 수익이 있나요? 고정 수익은 없죠. 왜냐면 조회수라든가 후원에 결정이 되니까. 매달 매달 달라요. 내가 얘기했지만 10배 정도 차이 나요. 많이 날 때는. 순수하게 조회수 수익만 놓고 봤을 때 그래요. 10배까지 차이 나. 아버지는 왜 여기다 뒀냐고? 약해서. 우리 아버지는 좀 이제 쉬게 해드려야죠. 열심히 일한 당신 쉬어라. 요즘 잘 되는 편인가요? 구독자 수 늘고 있다. 아, 요즘 많이 줄었어. 많이 줄었어. 속상해. 구독자가 그래도 줄진 않고 늘고 있으니까 긍정적입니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이제 몇 개 안 남았다. 크리스탈 7개만 더 푸시면은 이제 도박 갑니다. 대박 도박 갑니다. 아, 이거는 근데 조금, 아, 이 게임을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이러다가 이거 완전 완전 미끄러질 수도 있거든요, 이거. 파케 안 가시네. 아, 가야죠. 어떤 거 할 때 구독자 많이 늘었나요? 예전에 그 게이월드에서 살아남기 2 그 고인물 모셔가지고 고인물이 그 솔로 클리어 도망 빤스런하면서 클리어하는 그 영상, 그거 촬영하고 나서 그 영상 업로드했는데 그 영상이 대박이 나면서 그때 좀 많이 늘었었어요. 그 영상 지금 조회수 64만이에요. 64만. 질이죠? 내가 대충 검색을 해봤는데 유즈맵 스트리머, 그러니까 유즈맵 크리에이터 중에서 흑은장님 말고, 흑은장님은 흑은장님이잖아. 유즈맵 크리에이터 중에서 조회수 50만 넘는 영상을 가지고 있는 게 저밖에 없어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요. 아무튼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뿌듯합니다. 구독자는 제일 적은 편이지 근데. <laughs> 구독자가 <laughs> 너무 적어요. 진짜로. 나라는 인간의 가치에 비하면 많은 걸 수도 있지. 그래, 여러분들 지금 같이 구독해줘가지고 이렇게 종원이랑 같이 함께 해주고 영상 올릴 때마다 봐주고 또 이제 가끔 이제 재밌어 보이는 거 있으면은 이제 구독해놓고서 이제 들어와가지고 봐주고. 그럼 모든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사실 뭐 내가 뭘 잘났다고 이렇게 구독까지 하고 열심히 이렇게 봐주시는지 항상 감사해요. 아, 뭐야, 100가스 들어왔네? 자, 이거 하나만 더 부시고 101가스, 100가스짜리 도박 한번 갑니다. 샀다, 이걸. 와. 샀다, 이걸 샀어. 종원아, 종원아, 종원아. 투입했습니다. 자, 일단 코인은 들어갔어. 이제 못 빼요. 무조건 해야 돼. <laughs> 무조건 해야 돼. 코인 넣었어. 빼박, 이제 빼박입니다, 이제. 윗줄이 열려 있어야 되거든. 근데 드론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니까 약간 너무, 너무 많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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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